이정우 씨는 올해 마흔일세 두 아이를 둔 가장이자 한 회사의 중간 관리자로 바쁜 하루를 살아가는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그는 매일 아침 알람을 세 번쯤 끄고 나서야 겨우 몸을 일으킵니다. 침대에서 일어나려는 순간 허리에 뚝 소리와 함께 찌릿한 통증이 밀려오죠. 요즘 허리가 뻐근하네. 나이 탓인가? 그는 그렇게 넘겼습니다. 회사에 출근해서는 하루 종일 의자에 앉아 회의, 보고서, 전화응대에 매달립니다. 앉은 자세가 점점 무너지고 어느 순간부터는 엉덩이 아래로 전기가 온 듯한 통증이 퍼지기도 했습니다. 이거 디스크 아냐? 불안한 마음에 병원을 찾았지만 엑스레이 결과는 정상이었습니다. 진통제 몇 알만 받아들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그는 점점 더 혼란스러웠습니다. 그의 증상은 과연 정말 정상일까요? 의외로 많은 중장년층이 이런 과정을 겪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이상이 없는데 통증은 점점 심해지고 병원에선 단순 피로, 일시적인 염좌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 시기는 척추의 노화가 조용히 시작되는 구간입니다. 바로 요추 추간판 변성, 다시 말해 디스크 전 단계의 변화가 서서히 진행 중일 수 있다는 뜻이죠. 허리 통증, 왜 방치하면 안 될까요? 허리는 우리 몸의 중심입니다. 그런데 이 허리를 지탱하는 추간판은 삼십 대 중후반부터 수분이 줄고 탄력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는 무거운 물건을 들지 않아도, 사고가 없어도 단순히 오랜 시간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진행됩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조용히 아주 교묘하게 시작되죠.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굳어있는 증상, 오래 앉아있으면 찌릿하거나 다리까지 당기는 증상, 의자에 앉을 땐 아프고 누우면 좀 낫다고 느끼는 증상. 이런 증상은 단순한 근육통이 아니라 디스크가 눌리거나 신경에 자극이 생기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제는 감으로 판단하지 마세요. 아래 세 가지 기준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병원 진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통증이 엉덩이나 다리 쪽으로 퍼진다. 앉으면 아프고 누우면 덜하다. 아침에 허리가 굳은 듯한 통증이 있다. 또한 나이 들수록 놓치기 쉬운 감각 저하나 근력 약화도 함께 온다면 단순 통증이 아닌 신경 문제로 진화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허리는 꼿꼿하게 펴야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과도한 교정은 오히려 척추 근육을 긴장시키고 통증을 악화시킵니다. 앉을 때 가장 중요한 건 지지와 균형입니다. 엉덩이를 의자 깊숙이 넣고 허리는 살짝 기대어 등과 허리 사이에 쿠션으로 요추를 지지하는 것. 이 자세가 장시간 앉아 있어도 허리에 무리를 덜 주는 현실적인 정답입니다.
아침 통증을 줄이기 위한 삼 단계 기상 루틴을 기억하세요. 옆으로 돌아눕기, 팔로 상체 지지하며 천천히 일으키기, 두 다리를 침대 밖으로 내린 뒤 잠시 호흡을 가다듬고 일어나기. 이 과정을 따르면 허리 관절의 갑작스러운 압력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통증을 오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이정우 씨는 이제 다음의 작은 실천들을 하루 세 번 반복합니다. 삼십 분마다 자리에서 일어나 허리 스트레칭하기, 의자에 앉을 때 요추지지 쿠션 사용하기, 잠자기 전 브릿지 운동 십 회 하기. 단 일주일 만에 통증이 줄고 일 개월 후에는 자세도 눈에 띄게 안정되었습니다. 허리 통증은 피로의 신호일 수도 있지만 그 이면에 있는 척추의 퇴행 신호를 절대 놓쳐선 안 됩니다. 당신의 몸은 늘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앉아있는 그 자세가 불편하다면 몸은 이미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부터라도 허리에 귀를 기울여 주세요. 그 작은 실천 하나가 당신의 내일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공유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